안녕하세요. 저번에 이제 눈길에 태기산 임도 눈길에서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태기산 올라가는 길입니다. 올라가는 이제 국도죠. 이제 눈이 오기 시작해가지고 왔습니다. 아, 어디부터 시작해야 되나? 일단은 지금 현재 폭설이 내리고 있고요. 오전에는 아까 해가 있을 때만 해도 비가 내리다가 이제 눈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이 길은 차가 한 번도 안 다녔었는데 제가 선행으로 한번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혹시나 그리고 촬영을 하면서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한번 이제 테스트 겸 다녀왔고요. 일단은 눈은 이 아래동, 아래쪽에는 한 오 센티미터, 그리고 위로 올라갈수록 최고 십오 센티미터까지 지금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일단은 본 차량은 벤츠 GLC 이이공 디 쿠페 four matic 버전이고요. 어, 타이어는 어, 브리지스톤 윈터스포츠 알파인 타입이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무도 막 쓰러져 있어요. 눈이 많이 와가지고요. 아, 오늘은 이제 주행을 하면서 먼저 떠들 수 있는 얘기가, 아, 오늘 하는 얘기는 어디까지 제 주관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간 내용이니까 그냥 이제 재미로만 어, 그냥 그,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좀 봐주시고요. 어, 오늘 제가 저번에 얘기하고 싶었던 게 이제 각 독일 차 메이커의 이제 사륜 시스템에 대해서. 우와, 이거 고압선 아니야? 이건 고압선인지 뭔지 전선인데 지금 와, 각 독일 차 메이커의 사륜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이제 각 독일 차 메이커마다 사륜 시스템이 틀립니다. 이제 뭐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자적인 이제 벤츠, 그리고 이제 비엠더블유, 이렇게 이제 세 개 그룹이 이제 대표적인 모델을 사용을 하죠. 일단은 이제 아우디는 이제 콰트로, 항상 이런 길을 다니면서 이제 광고를 하죠. 콰트로는 사륜 시스템을 그 기계식 사륜을 계속 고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벤츠랑 비엠더블유는 이제 전자책 사륜 시스템을 쓰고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궁금했어요. 어느 차 메이커가 눈길에 제일 좋을까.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뭐 생각을 해보니까 좀 타보기도 했고요. 타보기도 하고 하니까 뭐 각 회사마다 특성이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눈길에는 콰트로가 제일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즉각적인 반응이 제일 빠른 사륜이고요. 단 이제 고속주행이나 일반 주행에 있어서 그 일반적인 전자식 사륜보다는 조금 떨어질 것 같아요. 제가 판단했을 때는 아우디는 눈길에서 강점이 있고요. 그리고 벤츠랑 비엠더블유는 험로 탈출에 조금 더, 아, 벤츠가 제일 험로 탈출에 좀 특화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고속주행에 좀 특화되어 있는 사륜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이제 사실 이제 비엠더블유랑 벤츠는 시스템이 비슷해요. 전자식 사륜에 한쪽으로 구동 비율을 백 퍼센트 넘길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가 안 돼요. 전자식이 아니고 기계식이다 보니까 그게 아마 그 기술적인 한계 때문인지 몰라도 백 퍼센트, 한 백 퍼센트로 구동 배분을 못 넘깁니다. 그래서 험로 탈출을 할 때나 요런 곳에서 한쪽으로 구동 배분을 넘겨서 탈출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상황에서는 좀 아우디가 조금 약한 면모를 보이는데, 오히려 그런 데선 전자식 사륜이 탈출을 더 잘한다고 보여집니다. 어디까지나 주관적입니다. 요거는 뭐 그냥 재미로만 봐주십시오. 어, 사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끄러짐이나 이런 상황이었을 때 좀 이제 좀 사람, 아니, 생물적으로 치면 본능적인 움직임으로 이렇게 딱 반응을 해야 되는데, 이제 전자식은 계산을 해가지고 넘긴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아우디 콰트로는 미끄러짐에 대해서 그 본능적으로 반응을 해가지고 바로바로 반응을 좀 더 반응이 빠르, 기계적인 반응이니까 더 빠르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제 전자식 같은 경우에는 계산하에 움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제 생각인데, 이제 계산을 해 전자식 전자 센서들이나 이제 그런 전자 시스템들이 계산을 해가지고 구동, 구동 배분을 하니까 아무래도 눈길에서 이제 착착착 미끄러지고 이럴 때 이제 조금 계산된 움직임을 보여주니까 조금 늦지 않을까라고 이제 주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그리고 아우디 콰트로 같은 경우에는 전륜 기반의 사륜 구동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눈길에서 전륜이 더 강한 거는 다 아실 거예요. 후륜이, 후륜으로 뒤에서 밀어주는 것보다 앞에서 당겨주는 게 아무래도 더 잘 나갈 수 있으니까. 근데 거기에다가 또 후륜, 전륜 기동의 사, 전륜 구동의 사륜 시스템이다 보니까 눈길에서 차고, 더 잘 차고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주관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후륜 기반의 사륜 시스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지금 이렇게 이런 오르막길에서도 이제 쭉 차고 올라가다 보면 뒤가 먼저 선행으로 돌다 보니까 뒤가 좀 쫙쫙 뒤로 돌아요. 근데 이제 아우디, 아우디 콰트로 같은 경우에는 전륜에서 전륜 기반이다 보니까 전륜에 먼저 힘을 싣고 그 다음에 후륜으로 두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데서는 차가 돌거나 이런 걸 훨씬 덜합니다. 근데 뭐 일단은 후륜 기둥의, 후륜 구동의 이제 사륜 시스템이라고 해도 이런 눈길에서 이 정도 눈길을 또 지금 다 차고 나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거의 십 센티미터 이상의 눈이 쌓여 있는 상황이고, 지금 제가 한번 오르락 내리락 했기 때문에 좀 밟아놓긴 했지만 일단 기본으로 생 눈을 밟고 지금 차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전륜, 후륜 기반이라고 해도 조금씩 돌긴 하는데 지금 전자 시스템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면서 지금 잘 차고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아마 비엠더블유도 비슷할 겁니다. 어차피 비엠더블유인데 특성이 아무래도 이제 운전 재미와 고속 성능의 고속 코너링 시스템, 고속 성능, 고속 코너링을 좀 더 이제 중점적으로 차를 컨셉을 잡고 개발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속 코너링이나 이런 on-road에서 좀 더 강점을 보이겠지만 벤츠랑 별반 차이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후륜 기동의, 아, 후륜 구동의 사륜 시스템이니까요. 지금 무난하게 차고 나가고 있는데 혹여나 싶어서 지금 스노우 체인도 준비를 해왔어요. 근데 차가 돌긴 도르나 차고는 올라가는데 혹여나 한번 정지를 했다가 다시 출발할 경우에는 오르막길에서 후륜 구동 사륜 시스템이 전륜보다는 좀 약한 부분으로 분명히 보일 겁니다. 지금 저기 오르막길, 이게 대략 한 십오 도 정도의 오르막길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바로 출발 못해요. 뒤가 살짝 돌면서 그 다음에 이제 사륜 시스템들이 제 각 일을 하면서 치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전륜으로 힘을 보내는 게 아무래도 좀 느린 것 같아요. 기계식보다는. 제가 아까 전에 여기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밟고, 사실 이쪽으로 태기산인데 좌측으로 가면 인도로 이제 타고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사실은 이쪽으로 가, 올라가려고 했는데 아예 눈에 지금 삼 센티미터 이상이 쌓여 있어요. 가게 되면 분명히 조난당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패스를 했고요. 일단은 제가 여기서 쭉 밟고 올라가고, 여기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아마 눈이 쌓여 있어요. 제가 이까지, 아까 전에 여기까지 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리막길을 내려가려고 합니다.
아예 보이지가 않죠? 지금 한 번도 눈을 안 밟았어요. 여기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눈이 쌓인 상황이고 지금 내리막길 상황입니다. 내리막길에서 제가 봤을 때 내리막길 절, 그 내리막길 눈길 주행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전륜이 나을 것 같아요. 아니, 후륜이 나을 것 같아요. 음, 여기서 더 내려가다 보면은 위험할 것 같아요. 여기 이 밑으로는 제가 길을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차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여기가 지금 삼십 센티미터 이상 눈이 쌓여있는 상황에서 차를 돌릴 수 있을지가 조금 의문이긴 한데 일단은 돌아가네요. 자, 자, 나가라. 자, 눈이 파인 게 보이시죠? 지금 잘 차고 나갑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내리막길에서는 아무래도 눈길 주행 시에는 분명히 속도를 줄여야 돼요. 코너가 많기 때문에 아마 일상 올라오는 것만큼 속도를 내다 보면은 코너에서 만약에 뭐 방향 조절, 방향 조절이 안 된다고 하면은 코스 이탈을 하게 되겠죠. 여기서 코스 이탈하고 하면 좌우에 쌓여있는 눈에 처박히는 상황을 말씀하는데, 이게 좌우에 쌓여있는 눈에 올라타기 시작하면 바퀴가 떠버려요. 그러면 뭐 사륜이고 이륜이고 뭐 육륜이고 바퀴가 뜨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려가기는, 내려가는 길은 조금 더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콰트로가 눈길을 주행은 제일 좋은 건 맞습니다. 다만 근데 뭐 제일 좋다 뿐이지 어 뭐 독일 삼 사 메이커 중에서 이 정도 눈길을 잘 못 차고 나가는 차는 없어요. 타이어가 중요하긴 한데 일단은 이제 윈터 타이어만 장착을 하고 있으면은 이 정도 눈길은 충분히 차고 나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제일 잘 차고 나가는 거는 아우디가 맞습니다. 다만 이제 복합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아우디가 일상주행에서는 아무래도 전자식 사륜보다는 조금 그 손해를 보는 입장이 있어요. 차도 무겁고 아무래도 이제 그 험로 탈출할 때 이제 구동 배분이 전자식보다 자유롭지 못하니까. 그리고 비엠더블유 사륜 같은 경우에는 벤츠랑 거의 특성은 비슷해요. 근데 이제 고속주행, 고속 코너링에서 특화가 되어 있는 사륜 시스템이라고 하-, 보니까. 근데 뭐 이 정도 눈길에는 어떤 메이커든 다 차고 나간다. 그리고 이거보다 더 많이 오면은 콰트로도 소용이 없다. 바퀴가, 아, 눈 위에 이제 차가 올라타게 되면은 차가 떠버리거든요. 네 바퀴가 다 뜨고 있으면 소용없습니다. 차고 나간다고 생각하면 상관은 없는데, 그때는 이제 아무래도 높은 에스유브이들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차종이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뭐 콰트로 승용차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어, 다른 전자식 기반의 이제 에스유브이들 사륜들이 너무 더 잘 차나가겠죠. 차고가 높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용도에 맞게 타시면 되는데, 뭐 각 메이커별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조금 정리는 해봤습니다. 뭐 제가 틀린 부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어디까지나 저도 차를 좋아해가지고 좀 이제 알아, 알아보고 타보고 해서 느낀 건 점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저는 기술적인 건 사실 잘 몰라요. 뭐 제가 뭐 자동차 공학과를 나온 것도 아니고 단지 그냥 차를 좋아해서 차를 이것저것 많이 타보고 해서 느낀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리막길에는 좀 더 조용히, 예, 더 천천히. 그리고 내리막길에서 보면은 자동차의 이제 오르막 때보다도 그 전자 개입은 적어요. 이게 이제 후륜구동으로 이제 밀어주다 보니까 뒷바퀴가 미끌, 뒤가 밀리거든요. 그때 전자, 전, 전자장치가 이제 적극 개입하면서 잡아주는데, 내리막길 같은 경우에는 뒤가 돌 일이 없으니까 전자 개입이 훨씬 적은데, 지금 같은 경우 엔진 브레이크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러 이제 안, 눈 안 밟은 데를 일부러 밟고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눈길에서 운전하는 게 전 너무 재밌어요. 변태죠, 변태. 차를 이제 한계치까지 이제 밀어붙이는 거죠. 근데 이제 뭐 독일 삼 사 메이커 중에 일부 차종을 제외하고는 에스유브이가 차고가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전통 에스유브이라고 지는 아닌 것 같아요. 험로 탈출은 사실 생각보다는 큰 기대치보다는 그렇게 좋지 않고요. 차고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길에서 다닐 땐 차고가 높아야 되는데, 일단 이제 차고가 높지 않으니까 그렇게 큰 험로 탈출 성능을 보여주지 못할 겁니다. 이 정도는 상관없겠지만 뭐 독일 삼 사에서는 사실 에스유브이, 험로 탈출이 가능한 에스유브이라고 따지면은 제가 봤을 때 지바겐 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 외에는 도심형 에스유브이라서 크게 험로 탈출을 할 수 있는 성능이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일상적인 이런 정도의 어, 험로는 충분히 차고 나갈 수 있죠. 근데 지금 이렇게 눈이 오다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만약 이렇게 세네 시간만 더 오면은 절대 이쪽으로 오면 안 됩니다. 이런 차들은 좀 더 이제 에스유브이 다운 차들이 올라와야 되겠죠. 그래서 브레이크, 전자장비를 한번 꺼보고 속도를 잠깐 낸 다음에 브레이크. 자, 전혀 컨트롤이 안 돼요. 핸들을 돌려고, 아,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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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자, 여기서 카운터 스티어링 해주고 여기서 살짝 엑셀을 밟으면서 코너를 돌면은, 이야, 돕니다, 돕니다, 돕니다. 전자장비 다시 켜고요. 이러다 죽어요, 죽어. 그래서 살짝 다시 한번 끄고 여기서 코너를 돌면서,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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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켜줄게, 다시 켤게, 다시 켤게, 다시 켤게. 자, 전자장비는 켜는 게 안전하다. 끄고 다니다 죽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정리가 되겠네요. 우후! 돌려, 돌려, 돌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전자장비 켜도 돕니다. 돌아. 천천히 다녀야 돼, 일단은 무조건. 자, 방금 좀 일부러 더 미끄러지게 하려고 하-, 조향을 하긴 했어요. 우와, 오는 거 보이시죠? 드리프트 그 비스무리하게 모양 낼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눈길 주행에서 이제 떠드는 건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여러분도 뭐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 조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눈길 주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